박근혜 대통령이 재벌 총수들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상법 개정안에 대한 사실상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이른바 내란 음모 사건에 국민들의 시선이 온통 쏠린 틈을 타서 대선 공약 위반 행위를 서슴지 않고 저지르고 있습니다. 내란 음모 사건 홍수에 국정원 개혁 떠내려갈까 걱정했더니 맞은편 강가에서 대통령이 경제민주화 등 떠밀어 홍수에 떠내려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참담한 심정입니다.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이번 상법 개정안은 지난 대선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내세운 공약을 정부안으로 정리하여 이미 7월 16일 정부 입법 예고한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통령이 자신의 약속을 뒤집은 것이고 경제민주화의 핵심 내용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버리는 것입니다. 도대체 국민들이 언제까지 박근혜 대통령에게 제발 약속 좀 지키라고 하소연을 해야 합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은 안 지키면 그만이고 대통령은 당선되면 그만이라는 자세로 지금까지 국민을 상대하고 계셨단 말입니까? 경제민주화의 핵심 사항인 상법 개정 문제를 재벌 총수들과의 밥 한 끼 값으로 내주기엔 너무나 비싼 대가를 국민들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대선 공약 위반과 경제민주화 포기 선언인 대통령의 재검토 발언이야말로 재검토 대상입니다. 이번 재검토 발언과 관련해서 대한민국 정부의 운영 시스템 붕괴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7월 16일 법무부가 입법 예고를 했다면 적어도 당정청 회의를 통해 최종 조율을 했을 것이고 정부 내부 검토와 논의 절차가 마무리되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대한민국 정부가 갖추고 있는 입법 절차의 법적, 행정적인 합리적 시스템에 따라 의논이 되고 입법안이 마련됐던 것을 대통령 말 한마디로 뒤집어버린 것입니다. 대통령 말 한마디에 경제민주화 청기 내리고 재벌만세 백기 올린 대한민국 정부의 시스템 붕괴에 참담한 심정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번 상법 개정 포기 과정에서 자신의 대국민 약속도 뒤집고 대한민국 정부 운영 시스템도 붕괴시키며 수많은 관계 전문가들의 논의와 합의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린 대통령의 잘못된 태도를 강력 경고합니다.